딱 일 분만 집중해서 들어봐.
집주인이 집에서 살인사건이 일어났다는 사실을 숨기고 집을 판다면 과연 불법일까? 예전에 부산에서 어떤 여자가 월세로 오피스텔 계약을 했는데 그 방에서 살인사건이 있었다는 사실을 뒤늦게 알게 된 거야. 심지어 피해자도 자기랑 같은 여자였지. 그래서 계약을 해지하고 방을 뺐는데 집주인이 보증금에서 월세랑 관리비랑 딱 빼고 돌려줘서 소송을 걸었던 사건이 있었거든. 법원에선 부동산 거래를 할 때 미리 말을 했다면 그 거래를 하지 않았을 게 명백한 사정이 있을 경우에는 그 사정을 상대방에게 알려야 할 의무가 있다고 보고, 만약 사정을 알리지 않았다면 고지 의무를 위반한 것이라고 판결을 내렸지. 뭐 당연히 건축물을 불법으로 증축했다던가 하는 건 물론이고 살인이나 자살 사건까지 통념상 확실하게 흉사라고 여겨지는 사건 사고도 무조건 미리 알려줘야 하는 사실이라고 봤던 거야. 고지 의무를 위반하면 기망행위에 해당하기 때문에 계약 취소에 손해배상도 청구할 수 있고, 이런 사실을 숨기고 아예 집을 팔아버렸다면 사기죄로 잡혀갈 수도 있지. 뭐 그렇다고 이게 무조건 다 죄가 되는 건 아니거든. 바로 몇 달 전에 끔찍한 일이 일어났던 걸 숨기고 집을 팔면 당연히 문제가 되겠지만 막 사건이 이십 년 전에 일어났는데 그동안 뭐 리모델링 싹 다 때리고 집주인도 한두어 번 바뀌었고 그런 경우라면 말을 안 했더라도 기망행위가 성립되긴 어렵다고 해. 요즘엔 귀신 나온다는 집 있으면 그냥 싸게 계약 갈기고 귀신이랑 같이 사이좋게 살라고 하던데, 요즘 집값 생각하면 좋은